경전에는 야차가 어떻게 나오냐면, 한 야차가 지나가다가 수행하는 스님의 머리를 보고 문득 때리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는 거예요. 그 스님의 머리를 때렸습니다. 네, 불자님들 반갑습니다. 이 10월 31일 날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 우리 연세가 좀 드신 분들은 잘 모르실 텐데 젊은이들과 어린이들 또 학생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날은 서양의 명절인데요. 할로윈데이라고 합니다. 할로윈데이라 하면 정령들, 죽은 사람들이 되살아난 날이다. 그래서 막 그 사람의 몸을 뺏으려고 돌아다니는데 그때 그이들과 똑같은 복장을 하고 있으면 몸을 뺏기지 않는다라고 해서 흡혈귀, 귀신, 정령, 좀비 그런 이제 복장을 하게 되는 거죠. 그걸 영어로 표현하면 코스튬이라고 하는데, 무대 의상을 이제 입는 행동을 코스튬이라고 하고, 요새 또 젊은 세대들은 그런 것들을 많이 하죠. 사실 이 명절은 불교와는 아무 상관이 없지만 제가 이제 그런 할로윈데이에 참가를 한번 해봤어요. 참가를 해서 사람들과 좀 어울려 보기도 하고 그들이 어떻게 즐기는가를 한번 살펴를 봤는데 굉장히 재밌게 놀더라고요. 지금 요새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이런 데도 아마 그 할로윈데이가 되면 뭔가 이벤트들을 할 겁니다. 그리고 태권도장도 이벤트 하더라고요. 그리고 더불어서 어른들은, 젊은 청년들은 막 춤추고 놀고, 일종의 이제 가면무도회? 원래 의미는 하고는 한국인들은 또 잘 모르고 그냥 가면무도회고 그냥 논다 생각하고 이렇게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또 불교와 비슷한 중요한 점이 있어서 그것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죽은 사람이 살아나고 또 귀신들이 있고 정령이 있고 좀비가 있고 막 이런 것들을 보다 보니까 불교 안에 그런 생명들이 있습니다. 가장 유명하게는 아귀가 있고요. 우리 불교에서 늘 공양을 이제 스님들이 할 때 생반의식을 통해서 아귀한테 공양을 베풀어 줍니다. 그리고 이제 사시공양을 마쳤을 때는, 제사가 있을 때는 안 하는데 제사가 없을 때는 헌식이라는 것을 따로 해서 아귀에게 또 공양을 베풀기도 하죠. 그리고 아귀의 종류는 정말 많습니다. 40여 가지 가까이 되고요. 그 종류들이 너무 많고, 기본적으로 아귀는 그 배가 남산만하고 목구멍이 작아서 그냥 배고픈 고통을 늘 받고 있는 생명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 워낙 종류가 많기 때문에 사람 가까이 사는 아귀들 종류도 있겠고, 사람과 전혀 상관없이 자기들끼리만 사는 아귀 종류도 있습니다. 제가 볼 때 외국의 어떤 그런 정령들이나 이런 유령들, 그쪽 계통이라고, 아귀 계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나찰이라고 있어요. 나찰도 역시 악귀의 일종인데요. 후대에 부처님 가르침을 듣고 마음을 바꿔서 부처님께 귀의해서 불교의 수호신 중에 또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야차라는 것도 있어요. 야차도 마찬가지로 우리와는 다른 생명체이긴 한데 우리가 상상하는 귀신, 괴물, 도깨비 그런 비슷한 종류입니다. 경전에는 야차가 어떻게 나오냐면, 한 야차가 지나가다가 수행하는 스님의 머리를 보고 문득 때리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스님의 머리를 때렸습니다. 때리니까 그 옆에 같이 있던 친구 야차가 말렸는데도 그냥 때리다가 재미삼아 때린 거예요. 아무 이유 없이. 그러다가 불타오른다 하고 불에 타가지고 바로 지옥에 들어갔어요. 그러면 맞은 분이 누구냐면 사리불 존자였던 거예요. 근데 그 모습을 목련 존자가 옆에서 있다가 봅니다. 그래갖고 바로 안부를 물어봐요. 스님 괜찮으십니까? 왜냐하면 그 당시 야차가 때렸던 힘의 크기가 바위를 부서뜨릴 만한 큰 힘의 크기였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죽을 텐데. 그래서 괜찮습니까? 물어보니까 정진하느라 아무것도 느끼지도 못했고 보지도 못했습니다 라고 답을 합니다. 그래서 그 목련 존자가 스님의 훌륭한 수행 정진력에 대해서 크게 칭찬을 합니다. 그러자 또 사리불 존자는 목련 존자에게, 아, 나는 야차 보지도 못했는데 어떻게 스님께서는 보셨습니까? 하고 그 신통에 대해서 또 함께 칭찬을 하는 그런 장면이 경전 속에 나옵니다. 이렇게 야차, 나찰, 아귀 그 종류가 수백, 수천 종이 넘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생명의 하나다. 생명의 하나이고, 만일 우리가 그 분장을 그대로 한다면 목표는 이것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할로윈데이에서는 내 목숨을 뺏기지 않기 위해서 그들과 똑같은 복장을 하는 거잖아요. 만약 불교적으로 해석한다면 나찰의 복장을 한 이유는 더 이상 내가 나찰 같은 몸을 받지 않기 위해서, 또 아귀 같은 복장했으면 내가 악업을 지으면 이런 흉측한 모습으로 태어난다. 결코 그 모습으로 태어나고 싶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할로윈데이를 불교적으로 해석해도 어느 정도 연관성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윤회 속에 들어가지 않는 것이 제가 볼 때 할로윈 데이가 주는 깨우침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더 이상 윤회 속에 들지 않고 늘 부처님 가르침 속에서 수행 정진해서 깨달음에 이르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